클럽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자.
근데 혼자 어려워서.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안 와.
아, 이거 아니야? 스펜 relax.
아, 맞아, 맞아.
약간 여기다. Can I put on makeup?
Dạ.
Makeup.
Dạ khẩu trang hả?
메이크업?
Dạ không ạ.
No, no?
아, 아, 헤어컷, 헤어.
Only hair. Full 메이크업이 뭐야? 생얼로 꼬셔보겠습니다. 여기 물어보고 올게. 메이크업 되는지.
Nó nói tiếng nước ngoài.
돼요? 된대. How much?
Bao tiền?
14?
Bao nhiêu?
아,
You make up only.
메이크업 only.
Take your hair.
아, no.
Ok, cho điểm thôi.
150.
150,000.
150?
À.
7,500원.
오! 해도 돼? 할래요, 저.
You Chinese?
안녕. 아?
Chinese.
아, no, Korea.
À, Hàn Quốc.
아, 나 불안한데. Let's go.
메이크업이라고 했지, 너?
응. 베트남어로도 확인해봤어. 나 하고 너 해야 돼? <laughs>
너 하는 거 보고.
아, 괜찮아. 사진 찍게.
나 눈썹 같은데.
좀 무서운데? Mình phải quay trong khi nó bóc.
Đây làm lên.
Nó làm hả?
좀 촉촉해.
Rồi mày để cái đầu đó mày dán mày đi về.
베트남 스타일이라고 했어? 주문할 때?
Cái này ngược lại mà.
그냥 이 언니 스타일인가 봐.
Ngược lại mà.
좋네. 야, 저기 팔아.
Wow.
물어봐라. 커버력 너무 좋다, 야. 응.
Bye. Bye.
Bao nhiêu thời gian hả?
Một người mất nửa tiếng 30 phút. Hồi nãy định đi ké chị Lét đi về á. Để định đi ké bà này.
30분. 다르네. 잘하신다.
Ở đây thì đó cũng
그지? 전문가네. 응, 결 대고 그려.
bên đây nó không bán hả?
섬세한 눈동자.
진하지 않아?
찌랑 여기 스타일이야. 그래, 베트남 스타일이야. 받아들여. 오.
오.
예쁜데?
Tao đứng đây nè, tao nhảy nhảy về mày bỏ của ở đây nữa nè.
쉐딩합니다. 클럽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자.
근데 혼자 어려워서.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안 와. 클럽 가.
이 정도면 꼬시겠다.
응. 눈 감아.
아.
Let's go.
좋아.
Mày kêu con phiên dịch đi vô đây giùm tao với.
아? 배워가야겠다.
Mày kêu con phiên dịch vô đây cho tao.
Long ơi. Open your eye.
이 영상을 보고 이제 화장법을 배우는 거야.
다시 태어나는 거야.
응. 내가 볼 때 얘가 하는 것보다 너가 해야지 더 다이나믹하게 잘 보이는 거야. 아니 아니. 왜 예쁠 것 같아. 오, 07.
뽀송뽀송.
약간 중국 그 약간 그 뭐지 연극하는 그냥
Mang tiếng cả đất nước.
화장 조금 지나면
나 속눈썹 한 번도 못 붙여봤는데.
Tại vì mình đâu phải là dân chuyên ấy đâu mà mình sợ.
이번에 보고 배웠어. 하이라이트다, 하이라이트. 아, 벌써? 여기 바로 붙이는.
Hello.
아?
Sit down.
아, 여기 아니야. 아, 보래.
Không, no no no, your eye.
너 보래.
아, 눈 감아.
자, 이제 눈을 뜨는 순간 여신이 강림합니다.
Nhiều khi râu này cắm cằm vào kia á miệng.
야, 이경 왔어. 인스타 스토리에 샵 공주 변신 중. 살짝 눈을 저 치켜 올려서 그렸네?
Lại đi chứ mày.
아, 여신인데?
근데 거짓말 치고 있는 거지?
Mày mới nói tao mày biết nước sao giờ mày kêu là
아니,
Open your eye, sister.
눈 떠, 눈 떠.
rồi dính luôn rồi.
아, 네, 묻었어.
그거는 무거운데?
어? 뭐 맞아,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어, 그게 맞아. 뭐지, 쌍태?
쌍태도 한다.
응?
Anh vào bè rồi.
가서 마음에 드는 사람 우리 조용히 빠져줘.
갔다 올게.
다시 쌍태도 붙이네. 쌍꺼풀 있는 사람한테 많이 붙이네.
Open.
스마일 해주세요. 와.
쌍수하네 같지?
어.
아까보다 편해졌어.
세상에 없구나.
Gà này bảo vệ.
아, 파운데이션이 효과가 큰 것 같아.
어.
그냥 뭐랄까. 두꺼워, 두꺼워.
파운데이션 약간 기초를 되게 잘해준다.
좀만 더 촉촉하게.
Ok, sister, meet you.
Good. 까만해, 까만.
You sit down.
아, 나, 와.
À, one only. Ok, ok, một đứa thôi à?
오!
Cho mượn cái ô cho mình
괜찮을지도? 아닌가?
어. 봐봐.
어두우면 이쁘다. 지금 쌍꺼풀 라인을 잡기도 했고 속눈썹을 붙여서 눈을 이렇게 떠야 돼요. 그래야 편해.
너 클럽 진짜 가야 될 것 같은데?
밤에 보면 이쁠 것 같아.
너무 클럽 없어. 진짜 테란 관리 나가야 된다.
시선을 사로잡았던 곳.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베트남 여자 화장이 너랑 똑같아. 어디? <laughs> 봐봐.
다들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일단 눈썹이 진해.
눈썹이 진해, 눈썹이.
그리고 약간 그리고 눈을 진하게 하는 걸 좋아하나 봐.
속눈썹 필수야. 그니까 쌍테를 붙여줘.
그러니까 쌍꺼풀 있는데 뒤에 이렇게 저기로 설마 닭이 나오나?
너 베트남 미녀 같아? 아, 적응 안 돼? 계속 지 얼굴 봐.
아니, <laughs> 낯설어.
약간 마음에 드나 봐, 많이.
근데 마음에 들어. 한국 가서도 이렇게 화장해도 될 것 같은데.
안 될 거야.
아니, 계속 이러고 있어, 계속.
아니, 근데 이게 눈을 이렇게 떠야 돼.
그럼 그냥 이렇게 원래 뜨던 대로 이렇게 해봐.
원래 뜨던 대로 떠봐.
그러면 속눈썹이 느껴져.
이거 미쳤는데?
와, 까먼.
까마.
좋아요. 됐어요. 뭔 밥을 이렇게 줘?
근데 베트남
너?
이거 세 개.
아, 와사비 진짜 세다.
<laughs> 얼굴 봐.
눈썹이라서
야, 죽는 거 아니지? 근데 얼굴은 이제 살색 돌아왔어. 소도 되지.
근데 둘 다 양념 비슷해.
화장실 갔다 올게.
아니면 가서 입을 좀 헹궈.
기침을 크게 하고 와. 하나에 걸린 거야.
아니야.
안에 걸린 것 같아.
아직도? 토했어?
<laughs> 어.
<clears throat> 목과 코에 어디 사이에 걸린 거.
아, 물 들어간 것처럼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이쪽 부위에.
그러니까 그 기도로 들어간 거 아니야?
기도로 들어간 거야.
음식으로 밀어 넣어.
다시는 안 먹어?
어.
왜?
그냥 이렇게 눈 뜬 거야.
<laughs>
불편해?
나 쳐다보는 줄 알았어. <laughs> 왜?
눈 뜬 거야.
<laughs> 보는 거야? <laughs>
잘 먹었습니다. 술 먹방 할 때 써야지. 핫한데? 이뺀이라는 게 있는 곳인가? 아, 아니죠.
아, 좋네요.
야, 너 아직 이제 목에 있어, 안 있어?
아, 이제 괜찮아. 조금 남아있어.
맥주 마시고
남아있어.
내꺼.
있어요?
아, 얘 눈 세게 뜨는 거 되게, 되게 킹 받는다.
세게 뜨는 거 아니래. 계속 나를 이러고 보는
아,
불편한 거 아니야?
거야. 나를 계속 이러고 보는 거야.
계속 이렇게 와.
어쩔 수 없어. 이게 제일 편한 자세야.
얘 얼굴, 자기 얼굴에 취했어.
아니, 오늘 남자 한 명 꼬시려 했는데 옆에 아무도 없잖아.
자기 얼굴에 취했어.
이건 또 뭔 소리야?
<laughs>
혼자 밤에 나가지 마라. 아니야, 응원할게.
눈 감아줘라.
어, 응원할게.
<laughs> 갑자기 숟가락 가져와서 빵 뜨는 거 아니야?
잘하자!
한잔하지.
한잔하지!
맞아, 맞아.
짠.
매니저. 야, 이거 먹어봐.
저기다 따라가.
아, 이렇게 하면 돼.
엄마 나 그렇게 잘 못 먹어.
와우! 달달 흑맥주. 꿀이 발라져 있는 것 같지 않냐?
그러니까.
봐봐.
반들반들해. 왜 저래? 엄마.
<laughs> 알감자.
매워.
그 휴게소 약간.
응, 맞아, 맞아. 응.
와.
아,
기름에 튀긴 게 아니라 뭔가, 그지?
응.
응, 좋은 거 같아.
찐 거 같은.
저기 나갔다들 오세요.
왜?
<laughs> 아니, 저기 가서 흔들고들 오세요.
아니, 저기 스탠딩으로 맥주 한잔 하고 있어.
기자가 있. 와, 맛있는 냄새 나.
아, 밑에 저기네.
당면 같아.
아, 당면. 아, 어머니한테 또 물어보자. 깻잎을 떼주면 어떨 것 같아? 상관없어요?
어머니 친구가 엄청 이뻐요. 섹시걸이야.
더?
부부는 다른가? 친구의 패딩 지퍼를 올려주는 손이 없었어 막.
무조건 싫지 않냐?
아니야, 싫지. 난 자기 친구 아니니까.
야, 요즘 블루투스
아, 차.
우석이 오빠 차에 이지은 달고
어. 맞아, 나 걔.
어때요? 괜찮았습니까?
아, 지워, 지워, 지워. 자연스럽게 내 친구가 내 남자친구 앞좌석에 타는 거야, 그럼?
먼저 타 있던 거지?
그런 적 있는 거 같은데?
나는 좀 많아.
여행 갈 때 우석이 오빠가 나랑 동네가 똑같으니까 내가 앞쪽에서 타고 얘가 너 일부러
아. 결량인데? <laughs> 이것도 결량이다.
미안하다, 내 뒷자리 탈게 앞으로. 강남 아레나 아니네.
차 신속 배당판 그거.
몰라, 몰라. 뭐야? 봐봐, 봐봐.
너 혼자 연습하는 거 아니야?
이미 집에서 연습한 거 같은데?
화장실에서?
Good morning. 원래는 아침 6시부터 일어나서 조식 먹고 요가하고 수영하려고 했지만 같이 간 친구가 어제 뭘 급하게 먹었는지 체한 거예요. 그래서 계획했던 일정은 다 취소하고 일단 밥을 먹으러 갑니다. 어제랑 음식이 조금 바뀌었다. 팟타이가 진짜 맛있었는데 타코야키 같은 걸로 바뀌었네. 나의 아침밥. 한국인인 거 정말 티나지 않나요? 2차전 디저트로 뽕 빼야 된다. 엄청 달지는 않아.
연유 라떼로 안 들어왔어.
쌈박하게 딱 30분.
30분만 그래. 어차피 씻어야 되니까.
빨리 빨리 하자.
나 빨리 준비하자. <laughs> 뭐지? 그냥 관광객 아니야? 아침 수영 준비 완료. 차마 이 모습은. 한국에서 베트남으로 올 때는 신속항원 검사를 안 해도 되지만 베트남에서 한국을 갈 때는 검사를 해줘야 돼요.
PCR은 48시간 기준, 신속항원은 24시간 기준.
오늘 일정이 널널하기도 하고 오후 비행기 때문에 오전에 신속항원 검사를 먼저 하고 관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 뚫러 가보자. 이쪽인가? 뭐가 여기 구석탱이로 가는 것 같았는데? 코로나 여기로 가요? 코로나 COVID?
You got 1:30 p.m. To work.
아, 에이지? 아, 저게 저건가?
오케이.
오케이. 아, 빵 진짜 많다. 소시지 빵. 이런 신기한 걸 먹어봐야 되나?
이야.
와, 3단 푸딩?
이야.
나 이런 거 먹을 수 있냐? 담백하겠다. 마실 건 없나?
저기서 해야 되나? 저기서 해야 되나?
와, 따마.
왜 사가지고 올라오고. 뜯는 순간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파운드 케이크인데 엄청 부드러워. 아니요? 맛있다. 천천히 먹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맛있네?
익숙한 맛이야.
양파빵.
와우, 양파빵.
맛있지?
밥을 먹고도 시간이 남으니 마사지를 받으러 갈 겁니다. 베트남에서는 1일 1마사지 아시죠? 문 닫은 거. 아니, 안에 사람 있긴 해. 발, 몸, 둘. 이거 하면 딱 괜찮겠다.
괜찮대?
열심히 하는 게 눈에 보여서.
아, 진짜. 나 어제가 더 좋은 것 같아. 꼬집는 느낌이야. 생각이야 또?
아, 생강.
이런 이런. 오늘이 제일 맑다 날씨가.
<laughs>
<laughs> 가는 날인데.
그러네. 이렇게 예쁜 구름 본 적이 없잖아.
그러게. 애기 신발이 있는데? 두고 갔나? 이 정도면 사람 별로 없다.
결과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나 봐.
아, 혹시 이거 접수해야 돼요?
아, 예. 아니, 차례대로.
차례대로 그냥 기다리면 돼요?
지금 심정이 어떠시죠?
아니, 원래 안 떨렸는데 여기 앞에 오니까 떨려. 내려가. 물 적네.
너무 귀엽게.
갈게.
살아 돌아와. 오.
아.
어우, 씨. 쟤 별로 안 해준 것 같은데?
여기만 눈물 나, 여기만. 괜찮네.
지금 이쪽에 저기 하는데.
여기 앉아있죠?
얼마나 기다려요? 50분?
심장 떨려. 뭐야? 아, 네 번째.
정상?
응. 얼마래? 우리 다 합쳐서?
어. 한 사람당 15. COVID 테스트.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다 커피 같은데 커피 원두 차이 아닐까? 1, 2, 3번이?
어, 그런 거 같아. 어.
그럼 3번 할게, 내가.
그럼 내가 1번 할게. 넌 색다른 거 한번 먹어봐봐.
난 까불지 않고 초콜릿칩 먹고 싶은데?
어, 맛있겠다.
하고 다 얼마?
얼마라고?
200은 얼마야?
진동벨도 있네.
5 minutes.
오케이.
5 minutes. 예. 저기 막 족제비들이 엄청 많댔어.
엄청 크네?
훈련 족제비인가 하여튼 우리 그
족제비?
귀여워.
커피 먹고 싼 똥 먹는 거잖아.
아,
아, 여기 원두 이렇게 파네.
아, 그구나.
얘네가 똥 싼 거? 너무 없어 보이나?
이게 좀 잘 나가.
이게 제일 잘 나가?
그런 거 같은데? 그러니까
줄어든 거 보고? <laughs> 야, 설명 들었는데 이게 얘네가 똥 싼 커피고 요거는 그냥 보통.
맞아. 이게 레귤러 그냥 커피.
야, 좀 비싸다.
40만 동 100g.
아, 40만 동. 가루예요?
빈 같은데?
그거 또 마신 이쪽으로 갈아서.
아, 머신!
아, 이게 뭔가 여기 직접 우리는 것 같지 않아, 지은아?
어, 우리고 있는 거 같아.
아니, 지금? 우리고 있는 거라고?
어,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 지금.
응, 이거 슈가 같고.
뭐?
꽤 핫해?
배고프신 분?
자요.
빵 먹자. 나 왜 이렇게 배고프지? 생맛?
아, 그냥 그래. 초콜릿.
아빠 그 루아 커피 있고 그냥 일반 커피
뭐가?
<laughs>
있는데 뭐 사갈까?
나만 버려준다.
I think 물을 붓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거 집에 가져.
그래도 되겠다.
여기다 물을 붓는 것 같아. 그치?
걷다가?
어.
였다가 붙는 거 아니야?
어, 맞는 것 같기도 하다.
아, 커피향. 냄새 좋아.
먹는 족제비 커피.
뭐 찾는다고?
왜 에바지?
에스프레소 느낌으로 먹었던 것 같아.
저쪽에 빨갛게 이거
물 타면 괜찮을 듯?
네.
아직도 별로야?
물 아니야, 물 섞으라고. 왜 그래? <laughs>
선이야, 물 좀 넣어.
네, 맞어.
오, 어메, 여기 우리나라 저기로 나와?
아, 여기 한국 맞다니까.
한국인이 부르는 것 같은데?
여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그러나?
응, 그런가 봐요.
야, 이거 좀 더 맛있다.
그래? 줘봐, 뭐, 지은아.
아, 약간 산미 있어, 이거.
아.
샤워, 샤워, 샤워.
<laughs> 맞아버려.
이게 원분지 몰라.
드디어 베트남 감성이 느껴지네요. 노래 집중. 이게 다 커피 열매인가 봐. 겁나 많아.
고소한 거냐, 산미냐 이것만 말하면 찾아줄 것 같아.
산미. 산미. 아, 오케이. <laughs> 영어가 아니었구나. Sweet? Sour?
아. 이게 뭐라고?
정거.
아.
통. 똥.
맞아, 맞아.
똥, 똥, 똥.
나는 원 하자.
네네네네. 여기요.
잘았어?
곰이야, 이거는. 너무 귀여워. 냄새 나지만 귀여워. 예배 드릴 시간인가 봐.
와, 신기해. 나 성당 이런 거 처음.
와, 돈 걷는다. 야외에서도 하는 건가?
뭔가 다 의자에 뭐가 새겨져 있어.
어.
뭐라는지 모르겠어.
뭐 했어? 똥 쌌어?
토했어? 아, 야, 나 먹으면 안 되겠다. 멀미했어?
식중독 같은 거 걸린 거 아니겠지?
닭이 어딨어?
저 맨 위에 닭 있잖아.
거기 있어야지, 몰라?
아니야? 저거
가깝기도 해.
닭 같지 않니? 야, 진짜 맛집인데 여기? 사람이 이렇게나 많다고?
내려
아, 다진 고기. 맛있어 보이는데?
먹지는 않더라고.
불땅에
왜 안 먹을까?
맛이 없어서.
저번에도 물고만 있어. 그거 뱉어.
비닐봉투.
소고기 그냥 계란.
열어봐요. 아침엔 약간 이런 거였어.
계란.
어디가?
일단 비주얼만 봐도
<laughs> 엄청 맛있다.
맛있지 않아? 1, 2, 3.
치즈 시키세요. 두리안 맛? 내 캐리어가 이렇게 버거웠던 적이 있던가. 야무지게 담았더니 터질 것 같아요. 끼젤리. 총 40만 원을 환전해 왔는데 4만 1천 원. 2,000원? 2,000원 남았네? 엄청 좀 해놨다.
어, 남은 거 괜찮아. 너 돈 다 썼어?
난 거의 다 썼어. 나만 배고픈가 봐. 소세지를 넣어주는구나. 개맛있어. 진짜 안 먹어?
할 거야.
10만.
10,000원.
코로나 이후로 바뀐 건 건강상태 질문서를 작성해야 된다는 거.
아프신 데 없으시죠?
네. 수동 감시 안내문. 입국 후 1일 이내 PCR 검사 받기. 안녕하세요.
마시고 손 보여주세요.
너무 지치니까 집 가서 빨리 씻고 밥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즐거웠어.